한 시대에 복음운동을 놓고 하나님의 자녀요 영적 서밋으로 부름받았다는 사실 믿으시길 바랍니다. 우리는 진짜 그것을 위해서 이 서밋의 축복을 이미 받았고 지금 그렇게 부름받아서 또 이렇게 하나님 앞에서 서밋으로서 온전히 준비되고 또 나름 시간표 속에 누려가고 있는 줄 믿습니다. 자, 그 다음에 여러분들은 누가 보라도 항상 요것이 나의 24시가 될 수 있도록 영적 상태를 항상 유지가 되어질 수 있도록 인도받으시길 바랍니다. 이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방법은 하나밖에 없어요. 아무리 봐도 제가 볼 때 하나님께서 내신 영적인 원리, 그게 뭐냐? 바로 7가지 시스템 속에 있으면 됩니다. 그러면 일단 하나님께서 뭘 누리게 하시냐? 요거 138을 나의 복음으로 누리게 하십니다. 이것을 나의 전도로 누리게 하십니다. 138을 나의 복음, 나의 전도로 누리게 하신다 이 말이에요. 자, 그래서 138을 나의 복음과 나의 전도로 누리게 하셔서 이제 138로 나의 교회 이 응답을 누릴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역사해 주십니다. 무슨 말인지 이해가 되죠? 지금 138 이걸로. 이것이 24시가 되게 되면 복음, 전도, 교회 응답을 누릴 수 있게 된다 이 말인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요, 정말 이것이 나의 24시 오직이 되게 하시고, 내 인생에 이것이 하나님 앞에서 유일성이 되게 하시고, 이것을 통해서 하나님의 재창조 이 응답까지 찾아낼 수 있도록 정말 여러분 하나님 앞에서 제대로 집중하고 인도받게 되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잘 아세요. 이것을 놓고 모든 것은 과정이다. 요 응답을 누리게 하시기 위한 과정이다. 과정. 그럼 문제는 뭐예요? 문제. 요것을 놓고 이 서밋의 응답을 누리게 하려고 하는 과정 중에 하나로 중요한 기회가 되기도 하고 여기에 귀한 중요한 답이 있기도 하다. 이걸 여러분들이 찾아내서 누리게 되기를 바랍니다.
그런데 이렇게 인도받는 중에 뭐가 보여야 되냐면 이 12가지, 이 12가지 이게 사실적으로 여러분들 보여줘야 돼요. 12가지 문제. 이게 안 보이게 되어지면 요 부분이 이렇게 되어질 수가 없어요. 그리고 하나님은 왜 우리 가운데 요것을 주셨는지 하나님의 그 이유도 제대로 알 수가 없어요. 그래서 이 12가지가 정말로 사실적으로 보여져야 됩니다. 12가지 어떻게 보여야 된다고? 사실적으로 보여져야 돼요. 그러면 또 어떤 것도 여러분들이 되어지냐면, 아, 진짜 하나님께서 이것을 누리게 하려고 우리 가운데 이 과정 중에 이 문제도 허락하셨구나. 이 사건도 허락하셨구나. 이 만남도 허락하셨구나. 이 일도 내게 맡겨주셨구나. 등등. 이런 것들이 다 이 과정 중에 이 모든 것들이 이것을 위해서 허락하셨구나. 왜? 이것이 아니면 인생 12가지 문제 해결할 수 없기 때문에 이게 실제적으로 되어지죠. 그러니까 어떻게 됩니까? 이것이 실제적으로 보여져야 이 부분이 더 하나님 앞에서 이렇게 다 간절해지고 그렇게 되는 겁니다. 그러면 7가지 시스템 속에 여러분들은요, 더 감사한 마음으로, 그러면서 또 간절한 마음으로, 그러면서 이것을 놓고 진짜 기도하면서 인도를 받게 되죠. 그래야 나의 복음, 나의 전도, 나의 교회를 통하여서 하나님이 그토록 원하시는 요걸로 진짜 그 하나님의 절대 목표를 이루게 되어지는 서밋 축복 누리는 겁니다. 자, 이것을 놓고 하나님은 그 과정 속에서 오늘입니다. 그 과정 속에서 지금 이 시간입니다. 지금 이 시간이에요. 그래서 여러분요, 오늘과 지금 이 시간 속에서 우리는 오직 그리스도, 오직 하나님이라, 오직 성령 충만, 이게 더 깊어지고 더 누려지면 되는 겁니다. 아멘. 방해하겠어요, 않겠어요? 방해합니다. 그러면 하나님은 왜 안 막아주셨어요? 더 이거 보면서 더 이거 더 되게 하려고. 그래서 여러분들은요, 모든 과정 속에서 답이 어떻게 나와야 되냐? 아, 하나님은 이것을 더 누리게 하시려고, 더 깊이 세밀하게. 모든 과정 속에서 그렇게 답이 나오면 돼요.
모든 과정 속에서 이것을 어떻게 해요? 더 깊이, 더 수준 있게, 더 풍성하게, 더 진짜 이렇게 누리게 하시려고 이것을 허락하시는구나. 그렇게 하시면 여러분들은 100% 그것이 답을 얻은 것이고요. 그리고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대로 여러분들을 더 누리게 해 주십니다. 절대 다른 거 없습니다. 모든 것은 이것을 더 누리게 하려고. 성경 66권 뭔 얘기했다고요? 요 이야기 한 겁니다. 그런데 성경 66권 또 뭔 얘기하고 있다고요? 이것을 방해하는 인생 12가지 문제가 있다는 것입니다. 배후에서 사단이고. 그래서 성경 66권 뭘 얘기하고 있다고요? 이것을 가지고 너도 살고 다른 사람도 살리게 하겠다라는 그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요, 성경 66권의 뭐요? 모든 것의 기준은 이겁니다. 이게 모든 거예요, 이게. 요것을 놓고 모든 역사를 진행시켰고, 이것을 놓고 138. 138. 요것을 발견하시면 돼요. 그래서 여러분의 기도 제목도 이것이 되면 돼요. 알았습니까? 이 자리에 여러분들이 와서 앉아있는 이유도 요것이 전부가 되어야 돼요. 요것이 전부가 되어야 돼요. 다른 것은 요것을 위해서 필요하면 하나님께서 주시기도 하고, 필요하면 하나님께서 뺏어가기도 하고, 하나님께서 잠깐 이렇게 하기도 하고, 혹시 나의 건강 이상이 있다. 그래서 이것을 이 시간에 와서 그걸 치유받아야 되겠다. 그러면 여기 안 오고 딴 데 가서 해도 돼요. 그런데요, 하나님께서 나에게 건강의 문제를 주는 것은 진짜 요것을 사실화시키기 위해서 내게. 그래서 이 시간에 와서 다 요것을 붙잡고 기도하고 묵상하고 깊이 호흡하면서 정말 하나님의 그 뜻을 이루기 위해서 나를 이 질병도 허락하여 주셨구나. 요 정도로 여러분들이 깨닫게 되어지면 여러분의 이 자리가 또 최고의 응답의 자리가 되는 겁니다. 아멘. 명심하시고 또 명심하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요, 호흡하면서 뭐 하라고요? 계속 잘 안 되더라도 계속 요 부분을 오직 그리스도, 오직 하나님의 나라, 오직 성령 충만. 그러면 자동적으로 뭐 돼요? 사단 결박은 되어지는 것입니다. 그럼 뭐가 돼요?
세계복음화 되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 앞에 영광이 되어지는 겁니다. 그래서 저의 기도는 딱 이겁니다. 오직 그리스도, 오직 하나님 나라, 오직 성령 충만, 오직 사단 결박, 오직 237 다민족 복음화, 하나님께 영광. 이건 제 일평생의 기도 제목입니다. 요것을 놓고 저런 것들을 하나님께서 주셨고, 또 요것을 위해서 우리의 만남이 또 하나님 앞에서 또 진 겁니다. 모든 걸 여기서 찾아내야 됩니다. 모든 겁니다. 모든 거. 그래서 우리는 이것을 하나님의 오직이라고 합니다. 하나님의 오직. 그래서 여러분들도 다른 거 말고 나의 오직을 찾으세요. 나의 오직. 나의 오직을 찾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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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찾는데 계속 나의 오직은 이거밖에 없구나로 여러분들이 답이 나와야 됩니다. 그래서 이것이 나의 오직이 되어지면 되어지는 만큼 여러분들의 인생은 하나님과 뭐가 되어지냐? 원네스가 되어지는 거예요. 하나님과 함께가 되어지는 거예요. 하나님과 소통이 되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있는 곳에 곧 하나님의 나라입니다. 있는 곳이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 가는 곳에 흑암이 꺾어지고 죽어가는 영이 살아나고 하나님의 그 절대적인 그 목표, 하나님의 그 소원, 그 계획, 그 뜻 이루어집니다. 그래서 그 사람의 발걸음이 곧 하나님의 시간표인 겁니다. 뭐라고요? 그 사람이 진짜 가는 그 곳이 그때가 하나님의 그때고 그 발걸음이 멈추는 곳이 하나님의 나라고, 이해가 됩니까? 한마디로 하나님과 하나라니까, 원네스. 함께라니까, 소통이라니까. 그러니까요. 그 여기 왜 왔습니까? 그 바쁜 시간에? 알았어요? 왜 안 왔습니까? 나 몰라. <laughs> 하여튼요, 이렇게 모든 예배 요것을 위하여 예배 때 진짜 예배 때 나를 온전히 하나님 앞에 드리는 겁니다. 그게 뭡니까? 이것을 위하여 우리는 인도받는 거예요. 그리고 다 하나님 앞에서 요것을 다 진짜 하나님 앞에서 간절히 요것을 가슴에 담고 하나님을 바라보는 겁니다. 그러면 하나님은요, 기뻐하심으로 요것을 위해서 하나님의 신으로 충만케 해주십니다. 하나님의 나라로 다 임하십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영광을 받으실 만큼 우리의 삶 가운데 역사에 줘버리는 겁니다.
나의 복음, 나의 전도, 나의 교회, 다음 주 나의 선교. 모든 것을 어디다 맞췄어요? 여기다. 알았습니까? 또 그 다음에 나갈 거 나의 현장. 알았습니까? 나의 현장, 나의 만남, 나의 만남. 그래서 나의 기도. 모든 것이 싹 다 이겁니다. 138. 이게 하나님의 오직이라니까요. 그런데 하나님의 오직에 내가 온통 이 속에 있다. 어찌겠어요? 하나님은 나를 책임지는 겁니다. 모든 것을. 그래서 저는요, 요거 하나, 우리가 막 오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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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몇 년을 했어요? 더 이상 필요가 없더라고요. 더 이상 필요가 없어요. 내가 존재하는 이유도, 여러분과 함께 인도받는 이유도, 내가 뭘 예를 들어서 뭐 누구를 만난다, 내가 뭘 한다, 모든 것이 이거. 그럼 목사님 자신은 어디 있습니까? 나는 없습니다. 나는 이 속에 있을 뿐입니다. 이 속에. 아멘입니까? 나는 이 속에 있을 뿐이에요. 우리가 이 속에 있을 뿐입니다. 아멘. 이것을 주 안에서 그런 겁니다. 이것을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은혜 속에서 강해라 그런 겁니다. 이게 다 그런 단어들이에요. 알았습니까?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은혜 속에서 강해라. 은혜 속에서. 무슨 소리냐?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그 은혜 입은 자만이 이것을 누릴 수 있어요. 그래서 이것으로 강해지는 겁니다. 그래서 이것으로 끝내는 겁니다. 답니다, 이게. 그래서 성경은요, 계속 이 부분을 우리로 하여금 온전케 하는 그 작업. 그래서 이것을 가장 온전케 누린 교회, 마가다락방으로 시작됐죠. 안디옥교회를 거쳐서 로마서 16장에서 이 교회가 완성되어지는 겁니다. 점차적으로. 알았습니까? 우리는 갈보리산에서 시작해서 감람산을 거쳐서 마가다락방을 시작해서 안디옥 교회를 거쳐서 이리 가는 겁니다. 아멘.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그러면 하나님은 이 길을 통해서 마가다락방을 에서 이것을 가지고 역사를 하잖아요. 더 세밀하게 더 크게 안디옥 교회를 통해서 나중에 그 열매를, 그 영광을 로마 교회, 로마서 16장 교회를 통해서 그 영광을 받으시잖아요. 전부 답니다. 전부 다 해요. 이 시간에도 이겁니다. 그래서 계속 여러분들 딴 기도 하지 마세요. 이거 가세요. 오직 그리스도, 오직 하나님의 나라, 오직 성령 충만, 오직 사단 결박, 오직 하나님께 영광을 위한 그 전, 오직 세계복음화, 오직 하나님께 영광, 이것만 기도하세요. 유 목사님은 이것을 놓고 1천만 제자를 구하고요. 이것을 놓고 오력을 구하고 있고요. 이것을 놓고 성취를 메시지를 구하고 있고요. 이것을 놓고 만남의 축복을 누리고 있고요. 이것을 놓고 단독, 다른 시스템, 단독 시스템, 제3의 시스템을 만들어가고 있는 거고요. 그게 성경입니다. 인도받으시길 바랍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정말 우리가 24시 꿈속에서라도 우리 잠재의식 무의식 속에서라도 1382 아버지 나의 오직이 되어지게 하시고, 아버지 하나님 정말 저것으로 하나님께서 그토록 원하시는 237 다민족 복음화 그 응답 누리기에 부족함이 없도록 우리를 충만케 하옵소서. 이 시간 우리가 또 긴 호흡을 통하여서도 138이 더 깊어지게 하시고, 더 아버지 하나님 수준 있게, 더 아버지 풍성하게 정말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만큼 깨닫고 발견되고 누려지고 나의 것이 되어지게 하옵소서. 저 속에서 나의 일평생이 나올 뿐만 아니라 저 속에서 나의 CDVIP가 아버지 나오고 되어지게 하옵소서. 믿사옵고 축복하며 그리스도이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